말도 못할 까불이였습니다. 처음 만났는데 말이 너무 많더라고요. 뭐 놀이동산 가가지고 롤러코스터 타고 귀신의 집 억지로 끌고 들어가고 재밌는 반응 보고 또 회전목마 타면서 사진도 찍고 그럴 예정입니다. 아, 요새는 이제 제가 그 친구를 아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아가, <laughs> 형이랑 놀이동산 가야지. 가기로 했잖아, 그치? 응. 하루도 안 쉬고 가장 먼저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던, 쉬는 시간에도 끊임없이 연습을 하던 분이어서 완전 열정맨. 진짜 많이 했던 거는 저를 마주칠 때마다 괜찮아? 할만해? 뭐 어디 불편한 데 없어? 그런 거를 좀 많이 물어봤고, 그런 작은 형 느낌입니다. 오사카에 놀러 가기로 했거든요. 언제가 될진 모르지만 같이 오사카 여행을 하고 오사카 사람들한테 빵도 한번 해보고 부모님도 한번 만나 뵙고 <laughs> 그럴 예정입니다.